우리 멤버들은 지치고 힘들 때 어디에서 에너지를 많이 얻나요?
진짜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나는 스케줄 할 때 멤버들한테 진짜 많이 받아요.
네. 멤버들한테.
네. 정우랑 쟈니죠.
아.
是哪位成员呢？
몰라 몰라.
정답! 네.
몰라 몰라.
아니 근데 진짜로 정우랑 쟈니가 진짜 대기실에서 진짜 대기실의 꽃이에요, 진짜로. 이게 너무 환하게 밝혀주니까 너무 진짜 지칠 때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진짜 지칠 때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형이 또 이런 얘기 해주니까 너무 기쁘다.
네.
中午和佳玩和平精英游戏时间为1个小时，1个小时内如果获得第一就能拿到奖品，拿不到第一就要受到惩罚。
오 my god.
오, 뭐야?
什么呀什么呀？
아니, 아이템 주는데요?
给我装备。
야, 씨. 또 주라.
再给我。
오, 헬멧. 나보다 좋은 거 쏘네.
头盔比我好呀。
Red zone에서
얘 지금 하이파이브 하는데, 나랑?
他想和我击掌。
하이파이브? 어? 나야?
오, nice.
是我吗？
나 다 나왔어!
야, 뭐야?
켈리슈트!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숨어, 숨어, 냅다 숨어.
躲起来，躲起来。
죽는 거 아니야?
아, 나 죽었어!
Fake.
태용아!
Love you and I.
날 버리지 마.
알았어. 그럼 너 내 옆에 붙어 있어.
내 옆에만 꼭 붙어.
너무.
날 너무 좋아하네.
내 옆에만 꼭 붙어 있어봐.
야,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저기 내린다.
오, 야, 야.
정우야, 저기 내린다고.
刚才我是为 了救你们，你不要。
나 봤어, 봤어.
근데 그 쟈니 쪽으로.
然后
모르니까. 뒤에.
还有油。
후방 경계, 후방 경계.
小心后面，小心后面。
한방 전방 경계. 좌측 경계.
小心前面。
좌측 경계.
小心左边。
그 우측 경계.
小心右边。
그리고 갑자기 냅다 절.
然后直接跑，就是这个样子。
Nice.
大家说今天看起来会拿第一。
你在干什么？
여기 있다, 형. 나 이쪽 달려가고 있어.
我在往这边跑呢。
아니, 너무 지금 쇼핑을 많이 하고 있어. 아, 지금 거의 홈쇼핑이야, 지금.
야, 태용아.
一直在购物，几乎是电视购物。
잘생겼다.
泰荣啊，
아니, 보이는, 가려고 하는데 계속 눈에 아른거려.
내 캐릭터?
真的想
뭐야, 뭐야.
아이템.
过 去。
뭐야?
어떻게 했어?
잠깐만, 저, 형.
你怎么弄 的？
아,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等一 下，等 一下，
아니,
타.
这个
잠깐만. 이거 봐.
快上！
아, 이거다, 이거다.
오른쪽 버튼, 그치, 오른쪽 버튼.
是这 个， 是这个。
야, 우리 누구 우리 쏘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와, 우리 지금 영화 같아. 뒤에 바로 그거 따라오고 있어.
我们现在看起来像电
따라따따다.
떠나요, 셋이서.
어, 뭐야.
잘못 썼어.
기름이 다 됐어요.
아, 미안, 미안.
수영해야 돼.
出发吧，三个人，我们现在要游泳了，有点怕水，我们一起过去吧。
아, 나 물 무서워. 같이 가요. 응. 잠깐만.
데려갈게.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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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깜짝이야.
吓一跳，
害怕。
嗯，可爱。
떠나요, 셋이서.
셋이서
훌훌훌 버리고
보급?
出发吧，三个人。
제주도 앞바다 좋은
자니야, 이거 네가 운전할 수 있지?
아니.
걸
아, 이거 타자, 이거. 이걸로 갈아탈게.
佳妮，能不能
어떡해
떠나요. 셋이서 지프차를 타고
셋이서
훌훌 버리고.
가요.
사람인 줄 알았어, 오토바이.
我们三个人一起出发。
제주도 밤바다 좋은 걸
<laughs> 같이 불러주시는데? 어떡해.
어떡해.
济州岛的海，快点， 快点，又来了，就
빨리 타. 또 왔어, 저거. 또 왔어.
나 저거 제일 무서워.
又来了，
아, 도망가.
아니, 대포 오바야, 진짜.
快跑？
又 有大炮了，
아, 저거 너무 사기 아니야, 근데?
그냥 도망가, 이건.
아니, 오!
快逃跑吧！
快点跑，快点跑！
오!
아!
야! 야, 왜 내렸어?
아!
왜 내렸어? 왜 내렸어? 아니, 왜 내렸어?
아, 버려!
哇！
도망가, 도망가,
버려!
等 一下，等一下，快跑，快跑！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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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扔掉， 扔掉！
아니, 반칙이지.
真 的太犯规，
아니, 어디서 아니, 이렇게 들이받아버린다고?
直接这 样撞 死吗？
야, 도망가, 도망가. 어딨어? 탱크 어딨어?
大炮在哪儿？大炮在哪儿？
180.
在哪里啊？在180处。
진짜 오바야.
真的太过分了！
아, 근데 조금 얼탱이가 없는데?
张啊！
있어서 다행이다,
정우야, 근데
就是直接有
그래도.
정우야, 너 혼자 살라고 내렸지, 너.
坦克出来，直接撞我们。
아니야, 아니야.
도망갈라고.
나 진짜 아니야.
你是为了逃跑才下车的吧？
아, 근데 미안한데, 정우야.
真的不是。
응.
너 내리자마자 먼저 생각이 든 게 버리자였어.
아, 진짜야.
对不起，挺佑，你掉下去， 我就在 想把你
이건 못 살린다 했어.
근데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扔掉。
重要的 是什么？
내가 내린 이유는 나 혼자 살려고였어.
我下的理由是，我下车其实想自己一个人逃跑的。
야, 이거 쏘면 되나, 이거?
아니, 아까 봤어요? 근데 여러분?
大家看到了吗？
대포가 그냥 진짜 와가지고 밀어버리니까 우리 자동차 진짜 백덤블링하고 봤어요? 요새 유행하는 중국어 없어요?
아, 저 아싸예요.
아싸예요?
네.
저도 아싸인데.
最近有没有流行的中文？然后我说我不 太懂流行。
저 얼마 전에 서브웨이도 갔다 왔거든요. 서브웨이.
我不久前去了 Subway。
인싸가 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네, 서브웨이.
정우 아싸 탈출한 거 아니야, 그러면?
아직 못했어요.
아직 단계지, 단계.
서브웨이 갔다 오면은.
掉了。
야, 잠깐, 3명 남았거든, 얘들아?
YYDS。
YYDS.
얘들아, 3명 남았거든?
还剩三个人，还剩三个人，
좀만, 잠깐만, 조용히 해줘.
安静一点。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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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不 行 不行不行不行，输的
이거 지면 한 판 더 해야 된다, 뭐.
형 몇 시, 몇 명 남았어?
话再打一局。
4명?
还剩三，哦，
7걸음, 쌍걸음, 쌍걸음! 이걸음! 헐, 한 명, 한 명, 한 명.
还剩一个 人，安静，安静点，安静点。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一一一，
아, 잠깐, 잠깐.
리타이롱,
等一下，等一下，一，先拿一下礼物，
아, 우와, 체리다.
우와, 뭐야?
좋은 키보드야.
진짜요?
这是很好
어.
이거
的键盘。
야, 진짜 무거워.
우리가 가졌어요?
这 是我们的
우리 거예요?
우리 거야.
吗？
진짜로?
어.
나 근데 컴퓨터 없는데?
但是我没有电脑，
어지러워.
정우가 약간 킬 욕심이 있어.
有 点晕，挺有点想拿人头。
정우 kill을 많이 하고 싶어? 아니면은 약간 팀적으로 가고 싶어?
你想多拿人头还是要
약간
Layer vibe killer.
以
여포 vibe?
Layer vibe killer.
比较喜 欢钢 枪？
여포 vibe로 갈까 그러면? 그러면 진짜 어떤 느낌인지 알지?
那就钢 枪。
차 타고 다니면서 다 죽이는 거야.
진짜?
어.
开着车一直 杀人，
너무 약간, 너무 잔인하잖아.
太 残忍了吧？
그래, 좀 너무 잔인해? 알았어. 그러면은 그 중간으로 가자.
那就这，
정우야, 나 오늘 생일이야. Happy birthday.
今天我生日，
生日快乐。
祝你生日快乐。
是那个吗？
생각해보니까 나도 오늘 생일인 것 같아.
아니네?
想了想，今天也是我的生日，
祝你生日快乐。 정우야, 나 2주 후에 생일이야. 祝你生日快乐。
2 周后是我的生日。
정우야, 나 3개월 뒤에 생일이야. 4개월 뒤에 생일이야.
祝你生日快 乐。
4个月 后是生日。
와, 벌써 쟈니 생일.
아, 그러네. 형 진짜 생일이네.
这么快就加你的生日了，
근데 나도 생일이네.
어.
但是我也是生日了，
<laughs>
셀프 生日快乐. 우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까 정수리로 게임을 하셨던 거 보셨죠?
不知道大家有没有看到？大家有没有看到我
뿌염을 했습니다.
어.
的发根？我把发，那就3个人一起做。
자, 그러면은
일단 뽑으셨으니까 하시는데 일단은 상품을 드려야 되니까 1등을 뽑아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두 분이.
다음 저의 질문입니다. 요즘 자주 입는 패션 스타일은? 맨몸에다가 후드 집업 입고 가요. 그 약간 털로 된 약간 담요 같은 그 후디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진짜 그냥 그것만 걸치고 나가요.
근데 그런 거 진짜 편해요.
근데 그거 벗으면 진짜 맨살.
그거 벗으면 맨살. 안 맞아요, 그래서.
근데 그게 진짜 killing part.
킬링 파트야?
진짜 killing point.
<laughs>
진짜 킬포.
킬포?
네, 다음 정우 차례입니다.
아닙니다.
아니, 뭐.
아닙니다.
아니, 뭐.
네.
아닙니다.
통역 차례입니다.
接下来是
接下来是翻译
네네네.
轮到秦
环节。
아, 죄송합니다.
佑，并不是的。泰荣最近的穿衣。
My turn.
Your turn.
자, 팬들이 보기에 정우 오빠가 이번 스티커 컨셉과 정말 잘 어울리는데 정우 오빠는 본인이 어떤 컨셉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정말 멋있다고 이번 컨셉 찰떡이다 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동감하는 바이고요.
아닌가요?
괜찮아요.
어때요?
왜 눈치 봐?
형들이 봤을 때 어때요?
최고.
제가 봤을 때요?
네.
아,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정우가 스티커도 되게 굉장히 잘 어울렸었는데, 아, 이번 Favorite 때도 진짜 찢었죠.
네. 아, 진짜요?
네.
그러면 나 이제 앞으로
네.
더 열심히 하면 돼요?
난 Favorite 때 네가 날 잡아먹을 줄 알았어.
나 이런 멘트 원했잖아요, 형.
아.
진짜. 역시 방송을 알아.
알잖아. 알지.
그렇지. 네, 심지어 다음 방송은 이번 시즌의 마지막 방송이라고 합니다.
와우.
너무 아쉬워요. 우리 시즈니도 그렇죠?
甚至下期是我们这个一赛季的最后一期直播了，真的太遗憾了。我们西珍也是这样。